안녕하세요. 라라꽃 수제화분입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화분은요, 그 바이수 공방 화분입니다. 바이수 공방에서 나온 어, 예쁜 화분이고요. 정말, 어, 정말 꽃이 이렇게 핀 것처럼 정말 화사하고 예쁜 그런 화분들이에요. 예, 주로 이렇게 보시면 노란색과 이 핑크색, 인디언 핑크색 이런 어, 그, 그 은은한 색감이 바탕이 돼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은은하면서도 화사한 그런 느낌을 주는 화분이에요. 자, 오늘은 어떤 걸 선택하셔도 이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삼만 원부터는 무료로 이제 안전하게 포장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배송비 걱정 없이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그냥 쭉 한번 보여드리면 오늘은 이제 삼백삼십 번부터 시작을 해요. 여기 이제 삼백삼십 번, 그 다음에 삼백삼십일 번, 삼백삼십이 번, 삼백삼십삼 번. 요게 삼백삼십이 번과 삼십삼 번은 두 개 이렇게 세트로 구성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요 다음 화분 요 두, 두 개도 이렇게 세트로 구성하시면 정말 화사하고 예쁠 것 같습니다. 예, 요 화분이 삼백사십, 아니, 삼백삼십사 번, 삼삼사, 그 다음에 어, 삼삼오 그렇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렇게 보여드릴 화분은요, 요렇게 세 개가 또 세트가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화사할 것 같아요. 이렇게 세 개를 같이 놓으시면, 예, 삼백삼십육 번, 삼백삼십칠 번, 그 다음에 삼백삼십팔 번입니다. 자, 다음으로 요 화분이 삼백삼십구 번, 삼백사십 번, 그 다음에 요 화분이 삼백사십일 번입니다. 여기 이제 번호를 보시면 되겠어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조금 깊은 형이고요. 이제 그 다음에 삼백사십일 번부터는 직사각 형태예요. 예, 직사각 형태 이렇게 네 개, 예, 네 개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정사각형도 있어요. 정사각형 삼백사십육 번 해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사이즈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제 중소형 사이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높이가 한 십이에서 십이 점 오 정도 되고 있어요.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것도 있고 이제 약간 큰 것도 있어요. 그래서 십이 점 오 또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 여기 이제 외경은 구 센티미터나 아니면 조금 큰 거는 구 점 오가 살짝 안 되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구 센티미터에서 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살짝 이제 여기 높이가 좀 있는 깊은 형태예요. 자, 오늘은 삼백삼십 번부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삼백삼십 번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제 나비가 이렇게 있고요. 예, 꽃이 만발했어요. 예뻐요, 굉장히. 자, 도트무늬 있고요. 예, 뒤에 이제 바이수라고 이렇게 각인이 돼 있어요. 예, 이 화분을 원하시면 삼백삼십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자, 다음으로 예, 삼백삼십일 번입니다.
네, 이런 화분이고요. 이제 인디언 핑크에다가 광택은 약하게 있어요. 그래서 약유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광은 아니고요. 그렇다고 막 광택이 많지도 않아요. 이렇게 도트 무늬가 있고요. 예, 이런 화분입니다. 요것도 이렇게 두 개 세트로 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자, 다음으로 삼백삼십이 번입니다. 예, 요 화분이고요. 이렇게 두 개 세트로 가능합니다. 예, 요 화분은 삼백삼십이 번, 요 화분은 삼백, 삼백삼십삼 번입니다. 예, 요 화분은 예, 삼삼삼입니다. 자, 높이는 말씀드렸다시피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고요. 여기는 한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보이, 예, 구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고 있어요. 자, 다음으로 삼백삼십사 번과 삼백삼십오 번입니다. 예, 굉장히 예쁘죠? 자, 솜씨가 좋으신 분들은 어, 요런 데다가 이렇게 연복 패인 데다가 고급 스톤 장식을 이렇게 가미를 해서 예, 화사함을 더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예, 요렇게 두 개 보여드렸고요. 다음, 다음으로 이제 요렇게 또 세 개 보여드릴게요. 한 점당 오늘 한 개당 이만 이천 원씩입니다. 요 화분은 삼백삼십육 번. 예, 요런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꽃이 굉장히 많아요. 많이 이렇게 붙어져 있고요. 다음으로 삼백삼십칠 번입니다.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화분이고요. 자, 다음으로 삼백삼십팔 번입니다. 자, 레몬색의 약유광이고요. 광택이 살짝 있는 약유광이고 이렇게 이제 많은 꽃이 이렇게 붙어져 있어요. 예, 요 화분을 원하시면 삼백삼십팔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자, 다음으로 삼백삼십구 번입니다. 자, 요런 화분이고요. 예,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구 센티미터고요. 자, 그 다음에 요 화분은 삼백사십 번입니다. 예, 디테일이 굉장히 우수해요. 이렇게 꽃잎 한 장 한 장을 이렇게, 어, 붙여가지고 이렇게 화사하게 만든 그런 화분이에요. 예, 공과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예, 요 화분을 원하시면 삼백사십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자, 다음으로 삼백사십일 번입니다. 예, 여기도 이제 높이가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 되고요. 똑같아요. 이쪽에는 이제 지름이 이렇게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화분이에요. 이런 화분이고요. 자, 어떤 건 선택하셔도 굉장히 화사하고 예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요렇게 깊은 형은 삼백사십일 번까지고요. 여기 삼백사십일 번. 그 다음에 이제 직사각 형태 네 개 보여드립니다.
자, 쪽으로 옮겨서, 자, 요 화분이고요. 이렇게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세 개 이렇게 하면 굉장히 화사한 세트가 이렇게 구성이 될 것 같아요. 자, 높이는 구 점 오 정도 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직사각이니까, 어, 가로가 십이 센티미터고요. 여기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고 있어요. 자, 요 화분을 원하시면 삼백사십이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이렇게 네 개의 다리가 있어서 뭐 굉장히 안정적이죠. 요 화분은 삼백사십삼 번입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두 개 하셔도 괜찮겠죠. 이렇게 하셔도 예쁘고요. 또 이렇게 보라색하고 파란색도 굉장히 어울릴 것 같아요. 예. 자, 요 화분을 원하시면 삼백사십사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파란색 꽃이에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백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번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직사각 형태에서 이제 마지막 요 화분이에요. 삼백사십오 번입니다. 예, 요 화분을 원하시면 삼, 사, 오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사이즈는 마찬가지로 높이 구 점 오, 여기 가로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의 마지막 여기 정사각 형태인데요. 예, 요 화분입니다. 요 화분을 원하시면 삼백사십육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고요. 십 점 오 정도 되고 있어요. 여기는 한 구 점 오 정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구 점 오예요. 예, 정사각입니다. 예, 요 화분을 원하시면 삼백사십육 번 삼사육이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소개를 다 마쳤고요. 자, 오늘은 이제 어떤 걸 선택하셔도 자, 한 점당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보시고 아, 예쁜 화분을 먼저 선점하시는 기회를 갖도록 가지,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자, 성원과 관심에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